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눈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삽시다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에 이어서 계속하여 신앙의 경주를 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기에 우리는 죄의 자리 가운데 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죄가 즐거워 보이고 죄가 행복해 보이는 길처럼 느껴지지만 이 모든 것은 선악과에 불과합니다. 그것을 먹고 그것 가운데 즐기며 삶을 살아갈 때에 에덴 동산과 같이 영원한 천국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쫓겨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이 우리의 모습임을 우리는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 마귀의 미혹이 끊임없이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의 눈을 바르게 뜨지 못하게 하여서 이 선악과 죄악된 것을 끊임없이 먹도록 하는 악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악에게 굴복하는 길은 결코 주님이 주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걸어가는 이 경주, 우리가 뛰고 있는 이 참여하는 경주 가운데서 죄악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기에 힘쓰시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라고 말합니다. 피곤한 손, 연약한 무릎, 왜 이렇게 피곤하고 연약할 수밖에 없겠습니까? 어제 말씀과 같이 신앙의 경주를 할 때에 모든 죄의 짐을 벗어버리고 인내하며 경주를 참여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우리가 이 죄악된 것을 해결하지 아니하고 경주에 참전할 때에 처음에는 어떻게 내가 뛸 수 있다라고 자부하며 뛰겠죠. 근데 그 점차 점차 그 경주하는 것 가운데에 내가 피곤하게 되고 연약하여져서 넘어질 수밖에 없고 그것이 우리의 족쇄가 되기 때문에 이 모든 문제 문제들을 해결하고 자유함으로 경주에 참여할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죄의 짐으로부터, 우리를 속박하는 악한 그 모든 무거운 장애물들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길 외에는 없다라는 것을 가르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새 언약을 제정하여 주셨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 피로 값주어 우리를 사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기도해야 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모든 죄의 짐 가운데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말씀에 반응하여서 무거운 것을 짊어지고는 바르게 길을 걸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서 순종하여 모든 더러운 것은 벗어버리고 정직하고 진실한 믿음의 자리 가운데로 힘차게 다름박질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의 경주는 놀이가 아닙니다. 반드시 참전해야 되고, 이 전투는, 이 경주는 우리의 목숨까지도 다하여 죄악된 것에 넘어지지 아니하여야 될 경주입니다. 우리가 이 분명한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냥 오늘은 쉬고 내일부터 내일부터 계속하여 차일피일 미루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앞에 경주가 놓여 있습니다. 경주에 이미 참여한 자들이 우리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이 경주를 무사히 완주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곧은 길을 걸어가라. 저는 다리로 가 이렇게 어그러져서 주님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고침을 받도록 일하라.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구부러진 길을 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앞을 보고 천성을 향하여 달려가는 경주자들입니다. 자꾸만 자꾸만 세속적인 것 가운데 마음을 빼앗겨 온전히 걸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절게 만드는 그 모든 악한 죄악들을 끊어버리고 온전히 주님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이 계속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저는 다리로 거는 것이 아니라 이제 꼿꼿하게 서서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 주님의 명령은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기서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께서 우리가 화평함과 거룩함이 없을 때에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화평이 있어야 됩니다. 살아가는 자리 가운데서 분쟁과 온전히 주님 안에 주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는 모습이 아니라 정직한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고 오직 우리의 삶으로 주님의 뜻을 나타내는 주님의 도구들이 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우리는 죄악된 자리 가운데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신앙의 문제가 없는 것이라면 화평을 이루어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고 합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서 자꾸만 자꾸만 죄악과 타협하는 자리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시고 믿음으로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기에 힘쓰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하여 뭐라, 뭐라 말씀하시나요? 화평한 자들은 의의 열매를 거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삶의 자리 가운데서 이렇게 분쟁의 요소가 되는 그러한 자들이 아니라 화평케 하는 자들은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축복이 예비되어져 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쓴뿌리가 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내가 자꾸만 이 세상 가운데에서, 이 공동체 가운데서 쓴뿌리가 되어서 그 쓴뿌리가 자꾸만 자꾸만 악영향을 끼쳐서 주변에 좋지 않은 그 영향력을 끼치는 모습이 내가 되지 아니할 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 됩니다. 쓴뿌리는 제거해야 됩니다. 쓴뿌리가 점점 더 커져서 사로잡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당시에 쓴뿌리가 누구였습니까? 히브리, 이제 히브리인들 가운데서 이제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이들에게 거짓된 정보를 전하였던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 쓴뿌리들이 끊임없이 말을 하며 예수 믿으면 안 된다. 예수 안에 거하니까 이렇게 조롱받고 핍박받는 거 아니냐. 나오라. 예수 안에 있는 것은 죽음이다라고 거짓된 정보를 흘리며 쓴뿌리의 길 가운데 거하였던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통하여 무엇라 말씀하시나요? 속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악한 이들이 아무리 악으로 그 교모하게 거짓말을 하며 죄악된 자리로 끌고 가려고 할지라도 깨어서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반응해야 됩니다. 이 악한 쓴뿌리 가운데에 속게 되면은 우리 역시 잡아먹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그 쓴뿌리들의 잔재들이 놓여 있을 때에 그것이 쓴뿌리인지도 모르고 계속하여 계속하여 가만히 내버려 두었을 때에 곰팡이가 퍼져서 퍼져서 그 모든 음식을 잡아먹는 것처럼 우리의 쓴뿌리가 이렇게 남아있을 때에 그것이 우리를 잡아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끊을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런 죄의 잔재 가운데에 거하여 신앙의 경주를 우리가 온전히 걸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화평한 자리, 거룩한 자리, 모든 죄악의 쓴뿌리들을 끊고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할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계속하여 그렇기 때문에 에서의 모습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서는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 가운데 팔아버렸습니다. 음행하는 자와 같은 결과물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 장자의 명분을 팔았나요? 그가 육신의 것을 먹고 싶다라는 생각 가운데서 장자의 축복을 소홀히 여기고 팔아버렸던 그러한 파렴치한 모습이 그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리 그가 후회, 후회하고 울부짖은다 할지라도 축복을 얻지 못하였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부름을 받은 우리들이 주님의 축복의 자리를 소홀히 여겨서 이 육신의 것에 아무렇지 않게 서슴없이 팔아버리는 죄악의 길은 회개할 길을 얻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명령이 우리에게 적용되지 않기 위하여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들은 죄악된 자리를 서슴없이 행하였습니다. 에서는 팥죽을 판 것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음행을 행한 자와 다를 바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과 간음한 자입니다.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고멜과 같이 자꾸만 자꾸만 다른 남편을 들여서 죄악된 음행을 펼치려고 하였던 모습이 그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돌이키지 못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길 가운데 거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것이 보이나요? 우리 앞에 놓여있는 신앙의 경주 가운데서 이와 같이 음행하는 자리 가운데 거하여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섬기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나의 신랑으로 모시지 않고 삶을 살아갈 때에는 우리 역시 이렇게 비참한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경주 앞에 놓여 있습니다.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이요, 온전히 예수 안에 거할 때에지만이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서 우리가 순결한 삶을 살아가기에 힘쓰시고 모든 우리를 올가매는 죄의 짐들은 벗어버리고 경주 가운데서 온전히 우리가 경주에 참전하여서 우리가 경주를 완주하여 주님께 칭찬받고 생명의 면류관을 소유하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며 나를 경주자로 부르셨다. 이 모든 죄악된 것들, 주님 외에 다른 것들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은 장애물이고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밖에 되지 아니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며 오늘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서 오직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